이른 아침 바쁜 하루를 시작합니다. 12시가 되면 자연스럽게 점심을 먹고 저녁에 퇴근을 합니다. 우리는 이렇듯 하루 24시간 시간의 흐름에 따라 생활합니다. 그렇다면 정밀한 시계가 없던 시절, 우리 조상들은 어떻게 시간을 알 수 있었을까요? 조상들은 옛부터 자연에서 쉽게 접하는 여러 현상들을 이용하여 시간을 알아냈습니다. 물과 모래가 흐르는 속도, 천체의 흐름, 태양의 이동 등을 말이죠. 그중 태양을 이용한 앙부일구와 물을 이용한 자격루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까요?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 손 모양의 오목한 해시계라는 뜻의 앙부일구. 둥근 하늘을 하루에 한 바퀴 도는 해의 움직임을 그대로 나타내고 있는 시계입니다. 앙부일구의 구조는 시반, 받침대, 영침 세 부분으로 나뉘고, 영침은 시계바늘에 해당하며 그림자 끝이 가리키는 것이 바로 시간입니다. 시반에는 시각선과 절기선이 나타나고 그중 세로줄이 시각선, 가로줄이 절기선을 나타냅니다. 눈금 하나는 15분의 간격을 나타내고 그림자가 가장 길 때는 동지, 중간일 때는 춘분, 추분, 가장 짧을 때는 하지를 나타냅니다. 조선시대 말까지 가장 많이 만들어진 대표적인 해시계로서 당시 지금의 종로에 설치하여 지나다니는 백성들이 쉽게 현재 시간을 알 수 있는 공중시계였습니다. 또 다른 자연의 흐름으로 시간을 측정했던 시계는 물시계입니다. 물은 다루기도 쉽기 때문에 보다 정확한 시간을 측정하는 데 응용되었는데요. 조선시대 물시계를 이용해 자동 시보장치를 부착한 시계가 바로 자격루입니다. 자격루는 스스로 울리는 물시계라는 뜻으로 해시계와 달리 날이 흐리거나 비가 와서 해가 뜨지 않는 날에도 시간을 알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다른 시계와 달리 시각이 매우 정확하여 조선시대의 국가표준시계로 사용되었는데요. 시간을 측정하는 물시계와 측정된 시간을 소리로 알려주는 시보장치로 이루어져 있고, 시보장치에는 세 개의 인형이 각각 종, 북, 징을 울려 낮과 밤의 시간을 알려주었습니다.
일정 시간이 되어 인형이 종을 울리면 15장치 안에 12지신 가운데 해당 시에 해당하는 동물 인형이 등장해 시간을 한눈에 알 수 있게 하였는데요. 비록 명나라의 물시계보다 조금 늦게 만들어졌지만 자격루는 그 규모가 크고 만듦새가 훌륭해 15세기 시간 측정사의 금자탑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의 시간 알림은 어떻게 활용되었을까요?
대체적으로 시계라는 건 이제 모든 사람들의 행동을 일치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국가를 이제 통치하기 위해서 필요한 이제 성문을 드나든다든가 어떤 이제 업무를 시작하고 끝난다든가 하는 그 시간이 필요하죠. 백성들이나 이제 관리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시계가 꼭 필요했던 건데, 대체적으로 이제 그 한양에서는 조선시대에 이제 통금 시간, 그걸 우리가 인정 시간이라고 그러고, 그 통금 해제인 타루 시각 알려주는 것이 가장 필요했던 거죠. 네.
통금과 해제 시간을 비롯해 백성들의 생활의 기본이 되었던 시간을 알려준 자격루와 앙부일구. 단순히 중국의 문명을 이어받아 개발한 발명품에 지나지 않고 백성들의 편의를 헤아린 왕의 배려가 담긴 생활의 길잡이였습니다.